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어, 오늘은 팔월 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에 이렇게 오늘 열한 품종 어, 준비했습니다. 또 오늘은 화려한 개체가 많습니다. 또 입실하셔가지고 멋지게 발전도 시켜보십시오. 일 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천상입니다. 아주 작 상태는 상당히 어, 상작이고요. 또 복륜 무늬가 이렇게 어, 예쁘게 또 들어 있습니다. 어, 천상은 변화가 상당히 많이 일어나는 개체지요. 어, 근개로도 어, 잘 터지는 개체가 천상입니다. 멋지게 발전시켜 보시고요. 어, 이 번은 어, 반성단엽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어, 나사지가 잘 깔려져 있으면서 반성이 상당히 강하게 들어 있습니다. 아주 예쁘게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마 세력을 받으면 또 엽도 굉장히 어, 강엽으로 가는 그런 어, 예쁜 반성단엽이고요. 삼 번은 어, 환엽 산반입니다. 어, 신화 쪽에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산반 무늬를 화려하게 잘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사 번은 어, 입변중투입니다. 아주 종자성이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는 종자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시고요. 그리고 오 번은 백두산입니다. 작은 아주 어, 상작이고 어, 전 입장에 이렇게 어, 호피 무늬가 화려하게 발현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색이 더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요. 아주 나중에는 극강색으로 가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뿌리도 조금 까맣긴 해도 그 전체적으로 생장점이 다 살아 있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요. 양쪽으로 지금 자마 두 개 어, 튀고 있는데 신화로 지금 발전되어서 어, 올라오는 그런 아주 멋진 백두산입니다. 그리고 육 번은 어, 환엽 산반입니다. 어, 산반이 이 개체도 굉장히 발전을 많이 해서 나왔죠. 전진두 쪽이 굉장히 화려하게 산반 무늬를 발현시키면서 올라왔고요. 그리고 칠 번은 어, 입변 중화포입니다. 이 개체도 어, 압성이 상당히 이렇게 아주 강한 어, 종자목으로 배양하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어, 팔 번은 어, 산채 출발 환엽 소반이고요. 뒤에 생강근 떨어지면서 직근 뿌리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발전이 되어서 엽도 더 넓어지면서 아주 멋지게 지금 발전이 소반 무늬를 화려하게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구 번은 남해소 아주 최상작입니다. 어, 촉수도 어, 그 세촉에도 지금 신화 한 촉까지 해서 꽃 일경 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멋진 또 어, 또 하행 소심도 한번 피워보시고요. 화통 처리 잘해서 황화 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그리고 십 번은 입변복륜입니다. 어, 굉장히, 어, 전진 두 촉이, 신화 두 촉이 아주 멋지게, 어, 복륜 무늬를 화려하게 지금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종자목 배양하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십일 번은, 어, 단엽 복륜입니다. 배양종이지만 굉장히 아주 변이, 어, 복륜 무늬가 화려하게 하면서 변이 굉장히 강엽입니다. 작품 만들어 놓으면 아주 예쁜 그런, 어, 단엽 복륜 되겠고요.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열한 품종 준비했습니다. 또 일 번부터 뿌리 벌버 자세하게 보여드리면서 가격과 또 촉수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 번은 천상입니다. 보시면은, 어, 복륜 무늬가 이렇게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체지요. 어, 청산 종자목입니다. 어, 작은 아주 상작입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촉수 한번 늘려보시고요. 또 발전도 한번 시켜보십시오. 천상은 근계로도 발전이 많이 되고, 어, 또 산만노코로도 아주, 어, 변화가 잘 일어나는 그런 개체지요. 종자목 하시기에는 상당히 좋습니다. 어, 모주 쪽에 이 끝에 약간의, 어, 잘려져 있는 부분이 있고요. 전진촉은 굉장히 깨끗하게 아주 잘, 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또 종자목 하십시오. 촉수 두 촉에 자마 두 개 튀고 있고요. 길이는 이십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어, 천상입니다. 네, 천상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어, 새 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어, 촉수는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어, 자마가 이쪽에 하나 지금 있고 보시면 이쪽에 하나 있고, 어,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어, 길이는 이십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네.
네, 이 번은, 어, 반성 단엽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나사지가 아주 또, 어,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은, 어, 반성이 상당히 강하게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여기에 한 입장이 약간의, 어, 스크래치가 조금 있고, 그래서, 어, 가격을 좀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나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는 반성단엽이고요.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개체입니다. 어, 세력을 받으면 변도 굉장히 넓어지면서 아주 멋지게 발전하는 그런, 어, 반성단엽이고요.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신화 여기 이렇게 아주 예쁘게, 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길이는 십이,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어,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 번은 단엽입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어, 그리고 또 어, 신화가 이렇게 아주 예쁘게 지금 또 한쪽 올라오고 있지요. 그래서 어, 촉수도 늘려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어, 반성이 아주 강하게 들어있는 어, 나사지가 잘 들어있는 또 어, 반성 단엽이고요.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또 단엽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상당히 어, 또 강엽으로 가는 그런 어, 단엽.
네, 삼 번은 환엽 삼 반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환엽변에 아주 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그런 어, 환엽 산반이고요. 전진촉이 어, 굉장히 어, 산반 무늬를 또 화려하게 발현시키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강엽으로 발전할 수 있는 멋진 또 어, 환엽 산반입니다. 어, 촉수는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한 잎장에 약간의 끝에 갈변 현상이 있고요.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전, 어, 전진촉은 상당히 아주 발전을 많이 해서 나온 어, 환엽 산반이고요. 촉수는 두 촉에 신화 어, 아, 자마 두 개 튀고 있습니다. 길이는 어, 십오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또 어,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굉장히 강엽으로 가면서 아주 예쁘게 발전할 수 있는 환엽 산반입니다.
네, 삼 번은 어, 환엽 산반 뿌리입니다. 어, 보시면은 뿌리는 이렇게 어, 배양하시는 데는 어, 크게 문제 없습니다. 어, 예쁘게 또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 보십시오. 상당히 변이 아주 예쁜 또 환엽 산반입니다. 촉수 두 촉에 자마가 이쪽에도 하나 있고 지금 이쪽에도 어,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촉수 또 늘리시기도 좋습니다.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 보십시오. 어, 촉수 두 촉에 자마 두 개 튀고 있고요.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한번 또 한번 무늬도 화려하게 발현도 시켜 보십시오.
네, 사 번은 어, 입변 중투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변이 굉장히 어, 아주 입변 스타일로 어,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배양 마무리도 좋고요. 엽성이 굉장히 아주 후육입니다. 까랑까랑하고 백올도 깊고요. 어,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촉수 늘려 보십시오. 지금 전진 쪽에는 색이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아주 멋진 또 항으로 가는 예쁜 어, 입변 중투입니다. 어, 촉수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은 어, 영 점 육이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시기에는 아주 어, 예쁜 그런 입변 중투입니다.
네, 사 번은
사 번은 어, 입변 중투입니다. 뿌리고요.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배양하시기에는 상당히 좋고요. 어, 멋지게 또 한번 어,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지금 전진 쪽에 무늬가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어, 촉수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어, 이쪽에도 지금 자마 하나 있고요. 또 이쪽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두 촉에 자마 두 개 튀고 있고요. 길이는 어, 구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은 어, 영 점 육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네, 오 번은 어, 백두산입니다. 어, 보시면은 굉장히 아주 화려하게 전 입장에 이렇게 호피 무늬가 멋지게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변도 굉장히 강엽이고 어, 작 상태도 상당히 아주 어, 최상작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자마 두 개가 어, 신화로 지금 발전이 되어서 두 촉이 양쪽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 두 촉도 늘리면은 굉장히 아주 작품 만드시기도 좋고요. 그리고 뿌리가 어, 전체적으로 어, 생장점이 다 살아 있습니다. 어, 조금 까만 것 같아도 어, 지솔지 비료를 조금 주셔서 그렇지 어, 전 입장에 어, 전 뿌리에 어, 생장점이 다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벌브도 되게 튼실하고 어, 촉수 딱 두 촉 더 올려서 어, 작품 만드시면은 굉장히 아주 멋진 어, 백두산 어, 작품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어, 촉수 한 촉에 자마 두 개 튀고 있고요. 길이는 어, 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일 점 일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아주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상당히 멋진 백두산입니다.
네, 오 번은
어, 백두산 뿌리입니다. 보시면 어, 뿌리는 조금 까맣기는 한데요. 전체적으로 생장점이 다 살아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멋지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양쪽으로 또 어, 자마가 두 개 지금 어, 거의 신화로 발전을 했죠. 그래서 양쪽으로 지금 자마 두 개 어, 크게 이렇게 튀고 있습니다. 벌브가 굉장히 크게 이렇게 어, 있고요. 그래서 멋지게 어, 또 어, 무늬도 지금 어, 호피 무늬가 멋지게 지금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어, 아주 극황색으로 어, 발전하는 그런 백두산입니다. 촉수 한 촉에 어, 자마 두 개 튀고 있고요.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목입니다. 전 입장에 이렇게 화려하게 들어있습니다. 네, 육 번 환엽 산반입니다. 보시면 어, 전진두촉이 굉장히 발전을 많이 해서 나왔죠. 그리고 이제 세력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강엽으로 나오면서 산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맨 뒤에 모주촉에 어, 두 입장이 잘려져 있고요. 어, 이제부터 세력을 받아서 아주 멋지게 강엽으로 가는 그런 환엽 산반입니다. 촉수 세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팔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어, 아주 멋지게 지금 어, 색이 잘 들어있습니다. 예쁜 산반, 어, 환엽 산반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환엽 산반 뿌리입니다. 어, 뿌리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어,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점점점 발전이 되어서 굉장히 강엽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무늬도 어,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환엽 산반이고요. 촉수 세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어, 팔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환엽 산반입니다.
네.
어, 칠 번은 입변 중화포입니다. 보시면 어, 이 개체도 지금 어, 발전을 상당히 많이 해서 나온 그런 개체지요. 변이 굉장히 이렇게 어, 압성이 아주 강하게 들어있는 어, 입변 중화포이고요. 어, 촉수는 세 촉에 자마가 세 개 튀고 있습니다. 길이는 어, 십 센티미터에 폭은 어, 영 점 칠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사만 원이고요. 어, 아주 멋지게 발전을 많이 해서 나온 어, 입변 중화포입니다. 어, 엽성이 아주 후육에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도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이 개체도 지금 이제부터 세력을 받기 시작했지요. 아주 강엽으로 멋지게 발전하는 어, 입변 중화포입니다.
네, 칠 번은 어, 입변 중화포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뿌리 상당히 아주 어, 긴 뿌리도 있고요. 생생좀 살아있는 뿌리도 많습니다. 그리고 어, 또 자마가 세 개 있습니다. 어, 각 촉에 이렇게 또 하나씩 해서 자마 세 개 튀고 있고요. 어, 변이 굉장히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엽을 가지고 있는 어, 입변 중화포이고요. 촉수 세 촉에 자마 어, 세 개 튀고 있습니다. 어, 길이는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아주 멋지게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변이 상당히 예쁜, 어, 입변 중화포 되겠습니다.
네, 팔 번은 산채 출발 한엽 소호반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소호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어, 작품 만드시기도 상당히 좋고요. 어, 또 점점점 발전이 많이 되어서 나왔죠. 엽도 더 넓어지면서 아주, 어, 멋지게 지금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뒤에, 어, 산채 지금 뿌리 있습니다. 어, 생강근은 떨어지고, 어, 지금 뿌리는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지금 발전을 해서, 어, 엽도 더 넓어지면서 멋지게 지금 소호반 무늬를 발현시키면서 나오고 있지요. 어, 촉수는 세 촉에 신화가, 어, 두 촉, 어, 앞에 전진촉에 신화 양쪽으로 두 촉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멋지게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그래서 꽃과 여배를 또 함께 볼 수 있는 아주 멋진, 어, 산채 출발 한엽 소호반입니다.
네, 팔 번은 어, 산채 출발 한엽 소호반 뿌리입니다. 어, 뿌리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 어, 신화두촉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어, 그리고 어, 산채 때 채란한 어, 지금 뿌리하고 어, 여기 지금 생강근은 떨어졌고요. 지금 뿌리 그대로 이렇게 남아있지요. 조금 까맣게. 그래서 어, 점점점 발전이 되어서 나와서 이렇게 아주 멋진 또 소호반 무늬를 화려하게 발현시키고 있는 산채 출발입니다. 촉수 세 촉에 지금 신화 양쪽으로 두 개 이렇게 어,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어, 멋지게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이 개체도 지금 세력을 이제부터 받기 시작했지요. 멋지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아주 화려한 그런, 어, 한엽 소호반입니다.
네, 구 번은 남해소 최상작입니다. 어, 변이 굉장히 강엽이면서 아주 멋진, 어, 남해소고요. 하행소심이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그래서 촉수 세 촉에, 어, 신화 한쪽 꽃 일경 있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또, 어, 또 원판 소심도 한번 피워보시고요. 또 화통을 처리를 하면은, 어, 하행소심으로도 상당히, 어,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전 입장 아주 깨끗하고 멋진, 어, 남해소고요. 어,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어, 뿌리가 조금 까만 거는, 어, 질소질 비료를 조금 주셔서 그렇고요. 어, 아주 단단합니다. 그리고, 어, 신화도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고 또 꽃이 일경 있습니다.
멋지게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네, 구 번 남해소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어, 뿌리가 조금 까맣기는 하지만 굉장히 아주 단단합니다. 지소질 비롯해서 조금 그렇고요. 그리고 신화 한쪽 멋지게 올라오고 있고 꽃이 일경 이쪽에 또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어, 꽃도 하행소심도 피워 보시고요. 어, 촉수 조금 더 올려서 어, 예쁘게 또 꽃 몇 개 더 또 어, 달아보십시오. 촉수 세 촉의 신화 한 촉이고요. 꽃 일경 있습니다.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어, 십 번은 입변 복륜입니다. 보시면 굉장히 전진촉 두 촉이 어, 복륜 무늬를 기부에서부터 아주 멋지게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지요. 변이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 어, 복륜 무늬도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지금 뭐 촉의 입장이 전체적으로 약간의 어, 갈변 현상이 있습니다. 어, 전체적 두 촉은 아주 깨끗합니다. 어, 촉수 한쪽에 신화가 지금 어, 두 촉이고요. 길이는 어, 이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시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아주 어, 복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전되어서 나온 어, 그런 입변 복륜. 십 번은 어, 입변 복륜입니다.
네, 입니다.
어, 아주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상당히 건강합니다. 어, 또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어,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전 입장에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어, 변이고요. 어, 그리고 무늬도 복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어, 한쪽에 신화 두 촉입니다. 길이는 어, 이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구이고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네, 십일 번은 어, 단엽 복륜입니다. 어, 배양종이고요. 근데 굉장히 아주 복륜 무늬도 이렇게 예쁘게 잘 들어있고 작품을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예쁩니다. 아담하게 어, 한 분 정도 어, 작품 만들어서 보는 관상미도 한번 느껴보십시오. 전 입장에 이렇게 복륜 무늬가 잘 들어있고 작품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예쁩니다. 어, 멋지게 또 한 분 정도는 두고 어, 난실에 두고 예쁘게 작품 만들어 보시고요. 촉수 두 촉의 길이는 어, 십 센티미터에 폭은 일 점 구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어, 예쁘게 또 아담하게 한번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십일 번 어, 단엽복륜 뿌리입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상당히 많고 아주 건강합니다. 어, 멋지게 또 배양하시면서 어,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작품 만들어 놓으면 분 속에서 이렇게 아담하게 멋지게 어, 또 굉장히 강엽으로 아주 예쁩니다. 어, 촉수 두 촉의 길이는 어, 십 센티미터에 폭은 일 점 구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어, 열한 품종 수요일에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또 전화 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부터 택배가 지금 어, 택배를 어, 우체국에서 또 저희들은 우체국 택배를 보내는데 택배를 어, 오늘부터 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또 잘 보관했다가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오늘 하루도 또 즐겁게 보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내일 아침 일곱 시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